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오늘 예약해둔 호텔로 가려고요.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まもなく一番線。
Your attention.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려요, 호텔까지.
일단 가볼까?
응. 안에 푸드트럭이랑 뭐 하나보다. 십사 일까지 딱 우리 여행 기간인데?
야구장 앞에서 하네.
구름도 그림 같다. 지금 안에서 야구 경기 중인가 봐요. 소리가 들려요. 오늘 묵을 호텔. 음, 안에 먹을 데가 있네. 좋다. 잘못 들어왔어요. 호텔은 입구가 달랐어요.
어쩐지 시장통이더라.
음. 오늘 묵는 호텔이 아까 그 야구장 보이는 뷰예요. 대박.
야구를 볼 필요가 없네. 여기서 보면 되겠네.
헐, 미쳤다. 너무 귀여운 호텔이다. 두 시 체크인인데 저희가 열두 시에 일찍 와서 짐만 맡겨놓고 다시 나왔어요. 이제 점심 먹고 쇼핑하러 가려고요. 왼쪽부터 단맛, 매운맛, 유자 드레싱, 간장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오고 나서 웨이팅이 많아져가지고 밖에 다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진짜 맛있겠다. 여기는 밥도 솥밥이에요. 우와. 밥이 잘 됐나요?
보슬보슬. 그렇지 먹어봐.
이타다키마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최고. 일본은 계산도 다 이쪽에 지폐 넣어서 셀프로 해요. 밥 맛있게 먹고 나와서 여기 백화점 가려고요. 파르코. 포터 매장. 경룡이 이번에 들고 온 가방인데 포터 뒤쪽 내부는 텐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귀엽다.
만 팔천 원이면 괜찮네?
괜찮다. 여보 키링 해라.
응.
귀여워.
시바견.
파리 구단 유니폼 입은 시바 구입했어요. 귀엽다. 빈티지 샵도 와보고 싶었는데 백화점 내에 있어서 구경해보려고요. 바글바글. 오모테산도 가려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걷다가 다리 아파서 아무 카페나 들어왔는데 되게 예뻐요. 우리 호두 부츠. 귀엽다.
도쿄 디올은 진짜 크다.
여기도 웨이팅 있다.
불가리 한번 가보려고요.
크가 제일 큰 사이즈.
경룡인 하면 두꺼운 거 해야 하는데 지금 남자 걸로 사이즈가 없대요.
음.
봐봐. 음, 화면이 안.
근데 얇은 게 더 이쁜데?
음, 그거 껴봐. 음, 음.
그지?
이것도 예쁜 것 같아. 불가리는 비제로원 보러 왔는데 지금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제가 어제부터 그렇게 복숭아물이 먹고 싶다고 했는데 가는 편의점마다 안 파는 거예요. 드디어 찾았어요. 난 내 거 복숭아물 뽑아주는 줄 알았는데 자기 거 맥주 뽑고 있었어요. 귀엽다. 백엔. <laughs> 내 복숭아물. <laughs> 드디어 찾았다. 먹어봐.
음.
오이시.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여보 손에 있으니까 더 작아 보여. 이제 체크인 하러 가요. 오늘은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엄청 어둡다. 어제는 안 그랬는데. 하루 만에 가을이 된 느낌? 어제 갔던 곳도 그렇고 일본 호텔은 어메니티 각자 이렇게 챙겨가면 돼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야구장 view예요. <laughs> 귀엽다. 뿌이. 호텔에서 조금 쉬다가 이제 웨딩밴드 최종 결정하러 긴자 가고 있어요. 불가리 긴자 타워점이랑 긴자식스 까르띠에 가서 비교해보려고요. 긴자 도착! 지금 일곱 시 반인데 까르띠에 매장 여덟 시 반까지래요. 그래서 일단 빨리 가서 사려고요.
쫓기지 마.
<laughs> 불가리랑 까르띠에 둘 다 보고 고민하려고 했는데 불가리보단 까르띠에가 더 마음에 들어서 그냥 불가리 안 가고 바로 까르띠에 가려고요. 어차피 둘 다 매장 가서 봤어가지고. 긴자식스 도착. 갑자기 떨린다. 불가리 바로 옆에 까르띠에 있어요. 근데 매장에 왔는데 오늘은 마감돼서 구입할 수가 없대요. 까르띠에는 결국 그냥 보기만 하고 없어서 결국 웨딩밴드는 오늘 못 산다고 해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텐동이랑 라멘 둘 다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왔어요. 나왔다. 전 기본 텐동이랑 라멘 시켰고 경용이 건 스페셜이에요. 맛있겠다.
맛있다.
음, 버섯도 맛있어. 다 먹고 이제 야키토리 먹으러 왔어요.
밥이
배불러서 가볍게. 전 전부터 한번 닭껍질 구이 먹어보고 싶었는데 궁금해서 오늘 먹어보려고요.
여기 아니다.
아, 여기가 아니래요. 띨뚜. 아, 거기야. 건물이 붙어 있는데 여기가 본점이고 바로 옆에 분점이 있어요. 그나마 여기가 웨이팅이 더 삼 층으로 가래요. 진짜 한 삼십 분 지난 것 같은데 두 개 나왔어요. K 한국인은 참기 힘든 속도다. 그런 것 같아.
음.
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더 시켰으면 늦게 나와서 집에 못 갈 뻔했어. 마지막 하나. 나오는데 삼십 분, 먹는데 삼십 초. 저희는 이제 맥주 한잔하고 호텔 가고 있어요. 오늘 묵는 호텔 대욕장 있어서 가서 목욕할 거예요.
매요.
목욕. 오늘 목욕하고 빨리 자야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웨딩밴드 살 수 있으니까. 난 이렇게 돈을 쓴다고 해도 사기가 어려운지 몰랐네.
호텔 도착. 호텔 안에 있는 편의점에서 야식 먹을 거 사서 들어갈 거예요.
좀 사가지고 팔천 원 주고.
아까 유튜브 보는데 이게 맛있어서 이거 사라고 하더라고요. 하나 남았다. 좀 쉬었다 목욕탕 갈 때 입을 옷인데 귀엽죠? 뭔가 마음에 들어요. 빠바. 저희는 이제 목욕 다 하고 와서 아까 편의점에서 샀던 간단한 거 먹으려고요. <laughs> 귀여운 시바.